네, 믿차 여러분 안녕하세요. 믿차의 카스타일러 하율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차량 너무너무 예쁜 벤츠 차량입니다. E-클래스 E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벤츠의 상징 엠블럼 올라와 있는 모델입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 먼저 말씀드리면 이 차량 3,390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 2017년 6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6만 킬로로 나와 있고요. 경유 차량인 거 다들 아시죠? 그리고 이 차량 사고 이력이랑 한번 조회해보고 가면 사고 이력은 없는 깔끔한 차량이고요. 위에 SK 무사고 엔카 진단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단순 교환이 있어요. 프론트 휀더 교환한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이 있는데 이 차량은 장기 렌트로 1인 소유. 장기 렌트로 타시던 분이 이제 반납하신 그런 깔끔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벤츠 E-클래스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차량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타이어 상태 먼저 체크해 주세요. 트레드와 휠, 약간의 생활 사용감 보실 수 있고요. 보시면 측면 외관 굉장히 깔끔한, 정말 예쁘네요. 밝은 색상 벤츠 차량 보고 계시고요. 뒷바퀴 확인하실 수 있고요. 되게 벤츠 하면 검정색 많이들 생각하시고 구입하시잖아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밝은색 차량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조금 색다른 느낌이랄까? 운전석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하자면 사용감이 없지는 않고요. 약간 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별다른 하자는 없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제 내부로 한번 탑승을 해볼게요, 제가. 네, 이 차량 당연히 버튼식으로 시동을 거는 차량이고요. 네, 시동을 걸었고요.
시스템을 시작합니다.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
확인하실 수 있고 핸들 한번 보여주시고, 네, 핸들 리모컨, 그리고 기어가 이쪽에 있어요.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주기적인 포맷을 권장합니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측면 보시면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포맷을 권장합니다.
전동으로 시트 조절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있고요.
네, 위에서부터 한번 내려와 볼게요. 이거 보시면은 블랙박스 부착되어 있는데 보니까 벤츠 정품 블랙박스인 것 같아요. 이쪽에 벤츠 마크 보이시죠? 있고, 그리고 여기 패널 보시면 이렇게 패널이 있잖아요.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크고 뭔가 딱 시각적으로도 아, 정말 시원하다 이런 느낌이고, 벤츠 정품 내비입니다. 밑에 에어컨 확인하실 수 있고, 뭐 내비, 라디오, 미디어 등등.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마우스처럼 여기로 조절이 가능해요. 좋은 차들은 이런 <laughs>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마우스처럼 조절이 가능한, 네, 내비를 조절할 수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컵홀더 들어가 있고, 그리고 여기 다이내믹 보시면요, 이게 스포츠 모드, 이렇게 주행 모드가 조절이 가능해요. 개인 설정할 수 있고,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컴포트, 에코 이런 식으로 주행 모드가 설정 가능한 벤츠 차량 보고 계시고요. 그리고 신기해. <laughs> 수납 공간 한번 열어볼게요. 수납 공간 열어보면 안쪽에 단자들이 있어요. 네, 단자 확인하실 수 있고, 전체적으로 내부 인테리어가 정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딱 원하는 이런 브라운 색상의 차량이고요. 보시면 조수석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 확인해 주실 수 있고요. 사용감 약간 있고 깔끔한 시트 상태. 그리고 측면에 조수석 열선 시트와 전동으로 시트 조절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선루프 있는 차량입니다. 한번 오픈해 볼까요? 이렇게 오픈할 수 있고요. 네, 틸팅도 되네요. 틸팅, 오픈, two-way 선루프 보고 계시고요. 뒷좌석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뒷좌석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보면은 약간 사용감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는 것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기본적으로 벤츠 E클래스는 국산차로 치면은 그랜저 정도의 크기가 나오는 차량이죠. 5인승이고요. 뒷열에 이렇게 3인이 탑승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요거를 빼면은 팔걸이라든지 수납 공간이라든지 이제 그렇게 활용할 컵홀더, 짜잔, 이렇게 생기고요. 이렇게 주면 3인 탑승 가능한 그런 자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뒷열 에어컨과 히터 되는 기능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뒷좌석도 역시 열선 시트가 되는 차량입니다. 측면에 보시면 열선 시트 있고요. 그러면 트렁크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트렁크 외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이 차량 4MATIC이니까 4륜구동 차량이겠죠. 220D 디젤 4륜구동. 네, 트렁크 확인하실 수 있고요. 트렁크 뭐 사용감 약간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깔끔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 닫겠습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닫혔고요. 네, 이번 영상에서 정말 너무 예쁜 벤츠 E클래스 차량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 믿차로 전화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